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육백구십칠 번째 이사야 십팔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하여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너희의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낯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이사야 십팔 장 시 에티오피아에 대한 심판 예언 함께 읽겠습니다. 슬프다 에티오피아여, 군사력이 막강해진 땅이여, 너희는 아시리아를 두려워하느냐? 그래서 유다 땅에 사절단을 보내느냐? 에티오피아 사절들아, 이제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키 크고 피부가 반들거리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라. 주께서 아시리아를 징벌하시리라. 무르익은 포도송이 같은 아시리아를 모조리 베어내고 잘라서 들짐승의 먹잇감이 되게 하리라. 주께서 아시리아 벌하시는 그날 에티오피아는 예물을 바치리라. 만군의 주께 예물을 바치러 시온산의 성소로 오리라.
오늘 이 에티오피아에 대한 심판 예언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심판을 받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그 확인을 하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두고 사느냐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사는 자들은 자기의 편한 인생을 머릿속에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사는 자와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세상에 기뻐하는 것을 쫓아가지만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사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이 그의 마음속에 항상 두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고민이 있다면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는 그 신앙이 우리가 항상 그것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그 구원받는 성도의 그 삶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지 않는 이 앗수르의 심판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훈 삼아 말씀하고 계십니다. 강대한 나라인 앗수르가 멸망을 당한다는 그 말씀이죠. 앗수르의 멸망을 이 구스의 사자를 보내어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 구스는 에티오피아이죠. 그런데 이 앗수르의 멸망 역시 단지 앗수르를 징벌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의 멸망을 세상 모든 나라에게 보라라고 하십니다. 장대하고 힘이 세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나라가 어떻게 망하는지 똑똑히 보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힘이 두려운 것 같고 굉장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의 힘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먼지와 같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그 무기들, 그것이 힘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무엇 때문에 이 세상의 강한 힘이 무너지는 것을 거듭해서 말씀하시고 그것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강하고 잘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많이 보면서 그것을 갖고 싶어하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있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그 강한 것들, 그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것 때문에 실패하거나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염려할 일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결국 세상의 힘은 마지막에 그 결과가 다 망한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에 이 땅의 그 강한 것 때문에 근심의 삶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해주는 것이 칠 절이죠. 그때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이 말씀대로 심판 속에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자가 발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사야의 눈에는 앗수르, 바벨론, 애굽 이러한 힘센 나라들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존재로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세상의 것, 바람과 같은 것, 먼지와 같은 것을 가지려고 안달입니다. 세상에 힘이 되는 것을 가져야 행복할 것 같은데 우리는 세상에 힘이 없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세상의 것에 대한 근심과 걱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도 체험한 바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애굽의 그 옛날 것, 그것을 그리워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살았던 그와 같은 모습, 이사야는 그런 생활에서 벗어나라, 빠져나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온산으로 들어가라. 시온산에 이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힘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며 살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리라고 말씀합니다. 앗수르의 심판 속에서 예물을 가지고 시온산에 이르는 그 현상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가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는 것, 그것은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라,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힘으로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고 힘써야 합니다. 그것은 결국 시온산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 시온산엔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와 같은 그 세상의 권력과 재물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곳은 심판이 있습니다. 고통과 염려와 근심이 그치질 않습니다.
참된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비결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참된 행복을 원하신다면 광야의 법칙으로 살지 말고 시온의 법칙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없는 것 때문에 발버둥 치지 말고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깊이 깨달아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성도의 그 삶, 참된 행복임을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달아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이사야 십팔 장 함께 부릅니다. 강물 따라 벌레들 날개치는 그 소리, 요란한 저 구슬은 잔뜩 화나 있구나. 갈대배를 타고서 키 큰 백성 따라가 힘으로 저 짓밟는 백성에게 가거라. 깃발 오른 산마다 나팔 소리 들린다. 주님께서 그 땅을 감찰하고 계시다. 가을 거지 앞두고 꽃이 지니 잘라라. 포도 익을 무렵에 모두 잘라버려라. 버려진 것 모두 다 새와 짐승 먹어라. 여름에는 독수리 내가 모두 먹어라. 겨울에는 들짐승 모두 먹고 살아라. 먹이 되어 모두 다 사라지게 하리라. 그날 되면 주님께 예물 많이 가지고 비무번들거리는 키 큰 백성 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 가지고 주님 계신 시온에 경배하러 오리라. 오늘도 이 구스의 심판에 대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물질과 권력, 세상의 힘을 의지합니까? 그렇다면 구스와 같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차도록 시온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항상 하나님께 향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성도의 삶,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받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두고 사는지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심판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두지 않으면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앗수르의 멸망, 세상의 모든 나라 보라라고 하나님 대적하는 자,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자 멸망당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세상의 것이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힘이 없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지만 하나님의 힘이 있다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치시는 것 우리의 힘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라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시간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의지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닮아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